안녕하십니까, 통발한 남자입니다. 통발한 남자의 의지는 바깥의 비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통발한 남자의 의지를 막을 수 없습니다. 고등어 미끼 사용, 바로 통발 투척하러 가보겠습니다. 저번처럼 미창석유 투척하고 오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졌다 졌습니다. 와, 통발하는 남자 졌습니다. 미창석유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낚시꾼들 겁나 많네요. 아, 오늘 통발 쇼핑백도 안 들고 와가지고 지금 옆 라인으로 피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최대한 안전하게 해가지고 대테라 쪽 가장자리 쪽 가가지고 던지겠습니다. 이 평평한 길 끝자락 와가지고 낚시꾼들 아무도 없고 바로 투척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통발 투척 통발 투척 완료했고 내일 와서 바로 촬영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제발 잡히자. 통발한 남자는 죽지 않는다. 자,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일 분이고요. 뭐라도 잡혀있겠죠. 다음날 아침이 왔고요. 현재 시간 일곱 시 구 분. 지금 창, 창밖을 보니까 살짝 밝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손 타기 전에 얼른 어제 던진 통발 거두러 출동하겠습니다. 영도 낚시꾼들의 메카 미창석유, 영도의 미창석유 밑쪽에 바닷가 지금 가는 길이고요. 어제 비 와가지고 순간적으로 날씨 좀 포근했었는데 이른 아침 되니까 또 날씨 춥네요. 미창석유 바다 도착했고, 제가 생각하건대 지금 저 앞에 세 분 레알 밤색낚시 하시는 분일 겁니다. 저 푸른 등대를 보아라. 투척 장소 도착했습니다. 잡고 싶은 고기 생물은 하나도 못 잡았고, 아, 꼬동 몇 마리 하고 이상한 기생충 한, 한 사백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조개 두 마리, 그 다음에 기생충 한 사백 마리, 사백 마리 잡았습니다. 와, 이 기생충 이거 뭐죠 진짜 이거. 와, 완전 진짜 바다에 밀웜이 진짜 따로 없습니다 이거. 이것 때문에 미치겠네. 미창석유 통발은 이런 게 나오네 계속. 심각하다 진짜. 으. 오늘 거의 기생충 같은 것밖에 못 잡았지만 다음번에 꼭 많이 잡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